요즘 제가 그림을 열심히 그리고 있는데 매일 제자리 걸음하는 느낌이 들어요. 좀처럼 발전하지 않아요.
비록 짧은 시간 안에 발전을 볼 수 없어도 끝까지 버티면 분명 어느 날 水滴石穿해서 훌륭한 작품을 그려낼 수 있을 거예요. 송나라 때 장괴애라는 사람이 충양현에서 관직을 맡았습니다. 당시 충양현은 사회 분위기가 나빠 절도 사건이 자주 발생했습니다. 어느 날 장괴애는 관아의 금고를 관리하는 관리가 황급히 금고에서 나오는 모습을 보았고 그는 관리가 나쁜 짓을 했을 수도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일련의 조사를 거쳐서 장괴애는 그가 금고의 동전 한 푼을 훔쳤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장괴애는 관리를 고문할 것을 명령했습니다. 관리는 억울한 듯 탄식했습니다. 동전 하나 훔친 게 뭐 그리 큰일이라고 이렇게 고문을 하십니까? 그러자 장괴애는 크게 분노하며 하루에 1전씩이라면 1000일이면 1000전이다. 노끈으로 나무를 톱질하면 나무가 잘리기 마련이다. 낙숫물도 댓돌을 뚫는다. 라고 말했습니다.
장괴애는 관리에게 나쁜 일은 아무리 작은 것이라도 많이 하면 큰 화를 부른다는 것을 알려주고 싶었나 봐요.
맞아요. 그럼 먼저 발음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水滴石穿,水滴石穿.
水滴石穿，水滴石穿。
다음으로 각 글자의 뜻을 살펴보겠습니다. 水滴는 물이 아래로 떨어진다는 뜻입니다. 石는 돌을 의미합니다. 穿는 통과하다라는 뜻입니다. 水滴石穿는 물이 계속 아래로 떨어지고 시간이 오래되다 보면 결국 돌을 뚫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작은 힘이라도 끊임없이 노력하면 성공할 수 있다는 것을 비유합니다. 그럼 오늘 배운 성어로 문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没有水滴石穿的毅力，是不可能写完这本书的。
没有水滴石穿的毅力，是不可能写完这本书的。
마지막으로 오늘 공부한 고사성어를 복습해 봅시다. 水滴石穿,水滴石穿.
水滴石穿，水滴石穿。
여러분, 일상생활에서 水滴石穿 많이 연습하세요. 다음 시간에 봐요. 再见。
再见。